안녕하세요. 바다 나왔는데요. 오늘은 여기저기 다 차단을 합니다. 선재도도 영흥도도 차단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갈 데가 없어서 오늘은 심심풀이 박하지나 잡을까 하고 왔습니다. 포인트는 다리 밑에입니다. 다리 밑에 뭐가 있을지는 두고 봐야 알겠고요. 박하지 잡을 거예요. 박하지. 요즘 박하지가 살이 꽉 찼어요. 근데 가격도 비싸다네요. 우리 어부 형님께서 전화를 하셔가지고 박하지가 비싸답니다. 그래서 겸사겸사 박하지도 잡고 놀기도 하고 하려고 나와 봤습니다. 그리 험한 포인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물속에 돌아다니는 것만 좀 볼게요. 오늘도 마찬가지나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말고 입니다. 박하지, 낙지, 줍줍 가능한지 살펴보겠습니다. 못 들어가게 막으면 다른 주변에서 놀면 되지요. 이렇게 놀면 돼요. 그곳에서도 즐기면 됩니다. 좀 보이나 봐야죠. 오, 박하지가 있는데, 오, 덤비네요 이거. 자, 박하지 한 수 했어요. 남는 박하지 한 수. 또 있습니다. 또 있어요. 또 있어요. 자, 박하지 한 마리 또 있어요. 자, 박하지 두 수. 요즘 박하지가 비싸대요. 근데 여기 또 한 마리 있는데 너무 작아요. 작아요. 버려. 버렸어요. 버렸어.
박하지를 잡아도, 야, 야, 도망가다, 도망가. 아, 놓쳤어. 에이. 야, 여기 또 숨어 있습니다. 이렇게 박하지가 돌 색깔하고 똑같아요. 벌써 3마리. 오늘 조금 가볍게 생각하고 박하지 잡으러 왔더니, 야, 좋네요. 자, 박하지. 야, 아, 또 있어요. 오, 박하지가 막 나와 있어요. 자, 박하지. 또 있었는데 숨었어? 이야, 잡았어요. 버려. 작아요. <laughs> 박하지가 한 곳에 뭉쳐 있습니다. 나 잡아가라 하고. 야, 도망갔어요. 야, 바위 사이에 있어서 안 집어줘요. 집게가 안 들어가. 아, 다행히 작네. 작죠? 상당히. 사이즈 괜찮은 놈 나와. 여기 있습니다. 야, 긴가민가한데. 이야, 숨어요. 도망. 야야야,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아, 도망갔어요. 또 도망간다. 야, 불빛 보고 먼저 도망가. 이런 현장. 아, 손으로 그냥 잡을까요? 물리면 아픈데? 야, 오, 박하지 많아요. 오늘 여기 박하지 잔치. 아, 박하지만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부자 될 것 같아요. 자, 넣을까요? 버릴까요? 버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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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차차. 또 한 마리. 아, 다리 밑에 박하지 많아요. 아이고, 와. 이것들이 자꾸 와서 놓치를 않네. 데려가는 데를 안 하고요. 아이, 좋은 더. 아야야야야야. 아, 놓쳤어요. 아, 바위 옆에 박하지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? 야. 오, 자꾸 놓치네. 하, 집게 이빨이 돌 사이에 딱 걸려가지고 집게질이 안 되네요. 또 있나? 우와. 오, 소라도 있는데, 소라? 소라 빼요? 소라? 여기? 소라가 살아있어요. 소라도 한 수 있어요. 살아있어요. 어디? 또 있을 것 같은데, 소라? 오, 또 있어요, 여기 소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개미가 짐작되는데 오늘. 뭐라? 에이, 죽은 거래요. 꽝이래요, 꽝. 소라 한 마리 했고. 아, 전화가 와서요. 아, 여기 사람들이 뭉치오네요. 나는 박하지 잡을 거예요. 오늘은 저희 목표는 박하지입니다. 낙지는 잡으면 운이고 못 잡으면 말고. 박하지가 이렇게 숨어요. 이렇게. 짜잔 짜잔. 박하지. 박하지나 잡게요. 잡을 거 없으면 박하지 잡아야죠. 자, 오라나 박하지나 낙지나 되는 대로 되는 대로 다 잡아요. 깊을 것 같은데 물색이 탁해서 안 보입니다. 그런 것은 출입금지, 안전상 출입금지. 바닥 보이는 곳 다녀도 충분히 잡아요. 박하지 크다. 오예, 박하지 커요. 아우씨, 암놈 박하지. 또 하나 있었는데 넌 작은 거 패스. 너도 작아 패스. 사이즈 잡을 만한 것을 봐야겠지요. 살펴봐야겠지요. 다 조그만 거밖에 안 보이네. 얘네들이 나를 먼저 보고 도망가나. 오, 사이즈 좋다. 예, 야, 도망간다. 에이, 놓쳤어요. 에이. 오, 큰 건데 놓쳤네. 잡았다가 놔줬어요. 아, 아깝게. 그래도 뭐 놓치면 살려면 사는 거죠. 뭐. 잡으면 좋은 것이고. 오, 소리 흔들려. 또 뺏겼어요. 오늘 아구 힘이 별로 없는데 왜 이렇게 힘이 빠졌지? 집게질이 잘 안됩니다. 소나기 힘이 빠졌어요.
안쪽에 있네. 이야, 누가 벌써 선수치고 있습니다. 저는 서서히 잡고 다니는데 선수 쳤어요. 이야, 박하지가 안 배요. 오, 예. 잡았어요. 이야, 꼬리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낮은 쪽에서도 박하지가 있습니다. 아, 다리 두 방 밑으로 가는구나. 오늘 초행이라 잘 몰라요. 강하게 다닐까요, 이러고? 잘 보입니다. 이게 헤드랜턴이 NLF 페어롱 H9000입니다. 현재로서는 최강 헤드랜턴인데요. 빛이 좀 밝아요. 그러다 보니 민폐를 끼칠 수가 있어요. 오, 여기 깊은데? 물속이 깊어요. 응, 응, 응. 1m가 넘나? 1m가 넘나? 아, 건너갈 수 있어요. 건너갈 수 있어요. 우와, 우와, 우와. 에이, 깊다. 물속이 보이면 좋을 텐데 안 보입니다. 에이, 박하지가 안 보여요. 깊어서. 야, 좀 왔으니 좀 보세요. 박하지야, 박하지야. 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. 쪼매난 박하지는 보입니다. 커다란 박하지가 안 보이네요. 어? 에이? 오, 예. 벌리고 있다. 야, 놔라, 놔라. 아이고, 낚싯줄.
간만에 한 마리 잡았구먼. 안 놔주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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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예. 에이, 작아. 작아. 너는, 그래. 좋아. 작은 건 패스. 응. 야, 야, 야. 도망가지 마. 도망가지 마. 야, 야. 아이고. 아, 이거 작은데? 작아요. 이것도 작아. 작아, 작아. 여기저기 난리입니다. 들어왔다고 난리예요. 어민들이 자기네 구역 침범했대요. 오예. 오예. 박하지. 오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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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거지요, 불거지. 오예. 나는 잡아요, 불거지. 오예. 오예. 불거지. 오예. 낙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근데 영상에 못 담았어요. 쪽불낙지였는데, 아, 못 담았어요. 아쉽게도. 박하지도 별로 없어요. 누가 다 잡아갔나 봐요. 그래서 몰래 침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뭐라 할까요? 안 할까요? 뭘 하면 철수, 뭘 안 하면 고고. 여기는 물골이 깊어요. 다리 아래 물골이 깊습니다. 천천히 빠지는 걸, 오우씨, 그냥 푹 집었는데 잡혔어요. 정신 빠진 박하지. 응. 내가 자꾸 잡은 게 아닌데, 우와, 빠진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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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물골이 빠져요. 이것도 빠지겠다. 한번 가봐. 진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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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. 아, 누가 돌아다녔네. 발자국이 있어요. 벌써 돌아다녀서. 에이, 물이 이제 빠졌으니까 조금 진입해 봅니다. 뭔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고요.
빨리 나가세요. 빨리 나가. 와, 나한테 뭐라 하네. 다리 밑에서 간다고 뭐라 하네. <laughs> 다리 밑에 뭐라 합니다. 뭐라 하면 물러야죠. 잡을 거 없어요. 으쩌쩌쩌쩌쩌쩌쩌. 오, 빠져. 아우, 빠져, 씨. 발자국이 그냥 촘촘하네. 낙지. 낙지가 어디 있을까나? 낙지가 없을까나? 쫓아오기 전에 나가야지. 나는 박하지 사냥. 다들 박하지 안 잡아요. 나만 잡아요. 박하지 사냥. 꼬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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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꼬. 으아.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박하지 낙지 한 마리. 박하지가 다 쥐어 뜯어놨네요. 에이구, 어쩔까 불쌍하게. 한 마리라 힘을 못 쓰네요. 박하지 큰거 봐요. 불거지. 다리 밑이라 참 큰 것들 있네요. 그래도 먹을 만치는 잡았네요. 한번 게장 잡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